안녕하세요. 거목부동산 석쌤입니다. 오늘은 익산시 삼기면 오룡리 삼기면 소재지와 석불사거리 중간 이 차선 도로변 마을 입구 생산관리지역 토지 전을 소개해드립니다. 토지 면적은 약 육십이 평입니다. 본 매물은 차량으로 삼기 면사무소 삼 분, 익산시청과 익산 케이티엑스역 이십칠 분, 연무아이씨가 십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삼기 면사무소와 석불사거리 중간 진북로 이 차선 도로변 마을 입구 토지인 익산시 삼기면 오룡리 토지 현황 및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이백육 제곱미터 약 육십이 평, 지목은 전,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, 가축사육제한구역, 도로구역, 접도구역. 특징은 삼기 면소재지와 석불사거리 중간 마을 입구 이 차선 도로변 생산관리지역 토지 전입니다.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 자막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후반부는 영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.